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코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앱스토어를 삭, 실수로 삭제했을 때 다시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여기 앱스토어를 삭제하고 여기 이제 앱스토어가 아무리 찾아봐도 없죠. 자, 이제 일단 설정에 들어가서 조금 밑으로 내려간 다음 애플리케이션 관리를 누르고 애플리케이션 관리자를 누른 다음에 더보기에서 앱 설정 초기화를 누른 뒤 초기화를 다시 누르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앱스토어가 생길 겁니다. 자, 여기 앱스토어가 생겼죠? 네, 여러분 여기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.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은 꼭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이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뿅.